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중년 생활을 위해 생활 속 유용한 정보를 쉽게 읽어주는 희망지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지원금 형태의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하는 지자체가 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추가적으로 지원금 지급을 결정한 지자체들이 있어 준비하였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내가 사는 곳은 해당하지 않는다고 하셨던 분들이 계셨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본인 지역이 해당하면 신청 날짜에 맞춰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지자체별 지원금 내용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먼저 인천광역시부터 알려드릴게요. 인천광역시는 국세청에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인천 소재 영세사업자에게 업체당 이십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인천시에 사업자 등록을 한 연매출 삼억 원 이하의 영세사업자인데요. 신청은 인터넷 접수와 방문 신청 접수로 할 수 있고, 신청 기간은 인터넷의 경우 이월 칠일부터 사월 팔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방문 신청의 경우 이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수원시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실직한 수원 청년들에게 수원형 긴급재난지원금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대상은 시간제, 단기근로, 일용근로, 아르바이트 등 최소 사 주 이상 취업 상태에 있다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 이후 퇴사한 청년에 한하는데요. 지원금 신청일 기준으로 비자발적으로 실직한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여야 하고요. 공고일 이월 칠일 기준으로 수원시에 주소를 두고 있어야 하고 실직 기간이 일 개월 이상 지속된 상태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신청 기간은 이월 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이고 경기도 일자리재단 통합접수 시스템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서와 본인 근로 계약서 또는 단기 근로 사실 확인 서류, 주민등록 초본 등 서류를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미리 서류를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 일자리재단 통합접수 시스템 홈페이지 지역 선택에서 수원시를 선택해 관련 공고문을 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수원시는 실직 청년 외에도 특수고용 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에게도 수원형 긴급재난지원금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기존 지급 대상과 신규 지급 대상으로 나뉘는데요. 기존 지급 대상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오월 사이에 수원형 긴급재난지원금을 일 회 받았던 특수고용 형태의 노동자 및 프리랜서로서 공고일 이월 칠일 기준으로 수원시에 주소를 두고 있으면 별도의 심사 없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규 지급 대상은 수원형 긴급재난지원금을 받지 않는 특수고용 프리랜서 중 다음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 분에 한하는데요. 첫째, 공고일 기준 수원시에 주소를 두고 있어야 하고, 둘째, 이천이십일 년 삼 개월 이상 특수고용 프리랜서로서 활동한 고용보험 미가입자로서, 셋째, 이천이십 년 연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여야 하며, 넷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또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소득이 과거에 비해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한 자입니다. 신청은 이월 십일부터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까지 수원시 홈페이지 수원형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신청 배너를 클릭해 신청하면 되는데요. 기존 대상자는 이월 중, 신규 대상자는 삼월 중에 신청자 본인 명의의 계좌로 일 인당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다음은 경남인데요. 경남 창원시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만 천오백 명에게 지원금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문화예술인을 비롯하여 방과후 교사, 주민자치 프로그램 강사, 보험카드 설계사 등 모든 업종의 특수고용 형태 및 프리랜서로 그중 대상자 확인이 용이한 문화예술인은 이월 십일부터 접수를 시작하고 그 외 다른 특수고용 및 프리랜서는 많은 업종과 인원으로 인해 접수 인력 충원 등 별도의 준비 과정을 거쳐 삼월 이후 접수가 시작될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정부 방역지원금에서 제외된 법인택시와 전세버스 운수 종사자에 대해 창원형 방역지원금 백만 원을 지급하고 여행업을 비롯한 관광사업 업체에 업체당 긴급생계지원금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단, 정부 손실보상금 지원 대상인 관광숙박업이나 식당, 유흥주점, 유인원 시설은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경남 김해시입니다. 김해시는 김해 민생안정자금을 지급할 예정인데요. 지원 대상은 법인택시와 전세버스 재직 운수종사자 약 칠백 명이고 일 인당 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정부와 시 재난지원금에서 소외된 네 개 업종 구백칠십오 곳 중 재난지원금을 한 번도 받지 않은 사업장에서도 한 곳당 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공고와 함께 신청을 받아 빠른 시일 내에 대상자들에게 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인데요. 법인택시 전세버스 기사 지원은 교통정책과에서, 소상공인 지원은 지역경제과로 문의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호남 지역은 지원금 지원 소식이 많았는데요. 먼저 전북 군산시입니다. 군산시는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 일 인당 십만 원씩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일월 이십사일 기준 군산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과 외국인 중 결혼 이민자, 영주권자로 선불카드 십만 원이 지급되는데요. 신청은 지급기준일 주민등록이 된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하며 현장에서 바로 선불카드 수령이 가능하며 선불카드의 사용기간은 오월 삼십일일까지라고 하니 기한 내에 꼭 사용하세요. 전남 나주시도 모든 시민에게 십만 원의 제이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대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기준 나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모든 시민이고 해당 날짜를 기준으로 나주시에 체류하는 외국인 중 영주권자와 결혼 이민자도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신청은 이월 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 주간이며 주민등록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방문 신청 즉시 나주사랑 상품권 십만 원으로 지급되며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 차단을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오부제 방식으로 신청서를 접수하니 이 점 참고해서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전북 전주시입니다. 전주시는 여행업체에 민생회복 지원금 팔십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국내외 여행객이 대폭 줄어들어 어려움을 겪는 지역 내 여행업체 삼백삼십 곳으로 관광진흥법상 여행업체 가운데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전주시에 본점이 있는 업체의 하나입니다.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지원금 신청을 받고 신청 방법은 전주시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은 지원 신청서 등 구비 서류를 지참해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제출하거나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경기도 관광업계 운영 지원사업, 경기도 성남시, 의왕시, 여주시, 동두천시, 연천군의 창작예술지원금, 경북 상주시, 전남 해남군, 전북 고창군의 재난지원금에 대한 내용은 다음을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경제적으로 힘든 요즘 지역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지자체 지원금이 추가된 지역을 중심으로 금액, 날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대상이 되는 분들은 신청하셔서 지원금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희망찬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